전세기 한 대가 미국 오하이오 주의 한 아파트 건물과 충돌했고 탑승자들은 모두 사망했다고 합니다. 경찰 당국은 한 전세기가 한 주택가의 아파트에 충돌해 탑승자들이 모두 사망한 것으로 보이는 이번 사고를 조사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열 명의 승객들이 십일월 십일 화요일 미국 오하이오 주 데이튼 지역을 출발한 전세기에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오후 세 시쯤 이 전세기가 애크론 풀톤 국제공항에 도착하려고 할 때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었다고 합니다. 지상에서 이번 사고를 목격한 사람들은 전세기가 하늘을 뚫고 떨어지더니 전봇대의 전선을 끊으면서 아파트 건물을 향해 돌진했고 근처 산책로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화재가 발생했고 전원 주택가가 이번 사건으로 발생한 화재와 비행기 잔해로 피해를 입었다고 합니다. 탑승하고 있던 일곱 명의 승객들과 두 명의 승무원들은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지상에 있던 사람들 중 사망하거나 부상당한 사람들은 없다고 즉각 보도되었습니다. 이번 충돌 사고로 애크론 지역 천오백 가구가 정전 사태를 겪었다고 합니다.